나야 지난화 이야기. 지금부터 나도 진심으로 간다.
어, 어.
왼팔, 오른팔 전부 쓰긴 힘들지만 못 쓸 정도는 아니야. 아직 뼈는 붙어있다고! 원볼 스매시! 훈!
어?
모두가 진심으로 싸우고 있잖아. 그러니 너도 최선을 다하라고. 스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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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스매시!
그래, 그렇게 싸우라고!
어, 웃겨, 무서워.
그니까 완전 사이코 같아.
더, 더, 더!
달이 학생, 어째서 훈이를 자극하는 것이냐. 하, 달이 학생, 너만 믿는다.
다리소년 화이팅!
응? 해설위원이 한 학생만 응원하면 되나.
야, 미안하네. 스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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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스매시! 이제 더 이상 팔을 사용하지 못하겠어.
아, 아, 아. 이미 망가진 팔로 그렇게까지 싸울 줄이야. 근데 그 정도의 부상이면 더 이상 싸울 순 없겠지. 덕분에 멋진 싸움했다. 그만 끝내자.
팔이 만신창이어도 다리 하나쯤은 아직 쓸만하다고.
아, 어째서 이렇게까지. 너희 자식.
응?
훈, 시합 전보다 많이 지쳐 보이네.
어, 어.
개성도 신체 기능의 하나야. 너 자신의 냉기를 견디는 것도 한계가 있겠지. 그리고 그건 왼쪽에 열을 쓰면 해결되는 거 아니야?
아.
모두 진지하게 싸우고 있는데 절반의 힘만으로 날 이기겠다고? 난 아직 너한테 상처 하나 입지 않았어. 그러니까 전력으로 덤벼.
달, 대체 무슨 속셈이지? 전력으로 덤벼? 망할 아버지가 돈이라도 주더냐? 짜증나네.
움직임이 둔해졌어. 아! 아!
너가 바라는 개성은 무슨 일이 있어도 보지 못해. 그러니까 그만 포기해. 그러지 않으면 넌 만신창이가 될 테니까.
스매시! 스매시! 어! 아! 스매시! 아! 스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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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매시!
지금 달이 어떤 부상이라도 치료받을 수 있다는 생각에 무작정 덤비고 있어. 지금은 흥분한 탓에 통증도 느끼지 못하고 있겠지만 이 경기를 이긴다 해도 다음 경기는 불가능해. 올마이트, 어쩔까? 너의 제자 패배로 마무리해?
달이 소년, 너의 목적은 이루기 힘들 것 같은데 어째서 포기하지 않는 것이냐?
나!
어, 어,
히어로 넘버원이 될 거라고!
어, 그래, 내가 멍청했군. 달이 소년을 너무 가볍게 생각했어. 이 경기 내가 책임질 테니 절대 중단하지 말게.
어, 어. 뭐? 히어로 넘버원?
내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나도 똑같이 약기 빠져서 어머니 잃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말이야. 그러니 그 개성을 이용해서 니네 아버지보다 더 강한 히어로가 되라고!
아버지보다도 더?
엄마, 엄마,
훈아, 미안하다.
아빠, 엄마를 구할 수 있었잖아. 어?
그렇지. 그치만 난 히어로이기에 더 많은 사람들을 구해야 했어.
싫어. 난 아빠 같은 히어로가 되지 않을 거라고.
어.
난 아빠의 개성 필요 없어. 난 엄마 아들이니까 엄마 개성만 사용할 거야.
시끄러. 그 불개성이 없어도 난 더 강해질 수 있다고.
스매시. 정면으로 날라오는 공격도 피하지 못하는 거 보니 너 자신도 헷갈리고 있잖아.
어, 어.
훈이, 더 멋진 히어로가 돼야지.
너라면 더 멋진 히어로가 될 수 있잖아!
난 아버지의 힘을.
그건 너 힘이잖아!
어, 어.
너의 핏줄에 얽매일 필요 없어. 정말 되고 싶은 너 자신이 되렴.
어, 어, 후.
푸디의 개성을 사용하게 할 줄이야. 달이 소년, 설마 훈이 소년을 구원하려고?
응? 드디어 개성을 사용하는 건가?
훈, 드디어 너의 개성을 보이는 것이냐?
어, 저게 뭐야? 열기가 여기까지 느껴져?
훈이의 개성이 얼음만 있는 게 아니었다고?
저 개성을 사용할 줄이야.
이기고 싶은 주제에 쓸데없이 쓰러트려야 할 상대를 도와주다니. 이것보다 더 멍청한 짓이 있을까?
이게 훈이의 개성?
나야말로 어머니를 구할 정도의 히어로가 되고 싶다고.
대단해. 이 정도의 개성이었다니!
뭘 웃고 있지? 그런 부상을 입고 이런 상황을 즐기는 거냐?
어, 난 이 상황을 즐기고 있어. 그러니 일격에 날 쓰러뜨려줘. 나도 앞으로 단 한 방의 공격밖에 하지 못하니까.
정신이 나갔네. 너가 원한다면 그렇게 해줄게. 대신 어떻게 돼도 난 모른다.
어, 최대한 가까이서 원폴!
플레임
스매시!
어, 엄청난 폭발이야.
시야가 하나도 보이지 않아. 누가 이긴 거지?
잘 이긴 거냐?
엄청난 폭발이군. 시야가 완전 보이지 않아.
달이 소년, 그 정도의 부상으로 승리는 힘들지. 당연히 장외를... 응? 어?
올마이트, 당신 같은 히어로가 될게요.
달이 소년 승리! 그, 믿고 있었다. 달이 소년!
대박! 달이가 이겼다!
그니까 달이가 훈이를 이겼어. 짱이야.
<laughs> 훈이를 꺾고 정말 결승까지 올라오다니. 좋아, 나랑도 한판 해보자고!